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게 찾아온 예상치 못한 인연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 이름은 정민아, 올해 58입니다. 사랑했던 남편을 하늘나라로 보낸 지 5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는 그저 하루하루를 견디며 살아왔을 뿐이었죠. 부산에 혼자 계신 75 친정 어머니를 뵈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대전에서 출발하는 오후 10시 막차 KTX였어요. 저녁 시간이라 열차는 비교적 한적했습니다. 제 좌석은 12번 통로 쪽이었죠. 무거운 캐리어를 끌고 열차에 올랐습니다. 짐칸에 가방을 넣으려는데 생각보다 높이가 맞지 않았어요. 으쓱! 혼자서 가방을 밀어 올리려고 애쓰는데 좀처럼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옆에서 들려온 부드러운 목소리에 고개를 돌리니 정갈한 차림의 한 남성이 서 있었습니다. 60살 정도로 보이는 분이었죠. 아, 괜찮습니다. 제가 할 수 있어요. 무리하지 마세요. 그는 자연스럽게 제 가방을 받아들더니 가뿐하게 짐칸에 넣어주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천만에요. 혼자 먼 길 가시는군요. 그의 배려 어린 말투에 묘하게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낯선 이의 친절이었습니다. 자리를 찾아 앉았는데 놀랍게도 그분이 제 바로 앞자리에 앉는 게 아니겠어요. 열차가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하자 짧은 대화가 오갔습니다. 부산까지 가시나 봅니다. 네, 어머니 뵈러요. 선생님은요? 저도 부산입니다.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 짧은 대화였지만 이상하게 편안했습니다. 비슷한 인생의 무게를 짊어진 사람끼리 느끼는 묘한 공감 같은 게 있었던 걸까요? 저는 아내를 7년 전에 먼저 보냈습니다. 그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저도 자연스럽게 대답했죠. 저 역시 남편을 5년 전에. 말끝을 흐리자 우리 사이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이해가 흘렀습니다. 열차가 출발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객실 조명이 어두워졌고 승객들은 하나둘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에어컨 바람이 쌀쌀한데 괜찮으세요? 그의 세심한 말에 또 한 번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저는 피곤함에 눈을 감고 등받이에 몸을 기댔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무언가 조심스러운 기척이 느껴졌습니다. 그가 앞좌석에서 몸을 돌려 제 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무심한 시선이겠거니 했죠. 하지만 이내 그의 손이 좌석 틈 사이로 조심스럽게 뻗어나오는 게 느껴졌습니다. 설마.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눈을 감은 채 가만히 있었습니다. 이상하게도 불안함보다는 오래 잊고 있던 설렘이 먼저 피어올랐습니다. 5년이라는 시간 동안 완전히 멈춰있던 감정이었죠. 그의 손끝이 제 손등을 아주 가볍게 스쳤습니다. 저는 숨소리조차 죽이며 잠든 척을 계속했습니다. 그때 그의 낮은 목소리가 속삭이듯 들려왔습니다. 많이 외로우셨죠? 그 한마디에 온몸의 긴장이 풀리는 듯 했습니다. 저는 대답 대신 가만히 있었지만 그는 이미 제 마음을 읽은 듯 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우리만 아는 비밀이니까요. 그의 손길이 조금 더 확실하게 제 손을 감쌌습니다. 오랫동안 닫혀있던 제 마음의 문이 조심스럽게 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손길이 닿는 곳마다 잊고 있던 감각들이 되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부산까지 남은 시간 동안 우리는 말없이 서로의 외로움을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동대구역에 도착했을 때 저는 붉어진 얼굴을 식히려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거울 속 제 모습은 낯설면서도 어딘가 생기가 돌아 있었습니다. 이제 그만해야 해. 이성은 그렇게 말했지만 마음은 벌써 다음 시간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화장실에서 나와 자판기 앞에 서 있는데 그가 다가왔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 하실래요? 그의 이름은 강민호라고 했습니다. 저도 정민아라는 이름을 알려주었죠. 우리는 플랫폼 벤치에 앉아 서로의 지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까는 제가 너무 갑작스럽게 행동했죠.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오히려 고마웠어요. 제 솔직한 대답에 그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다시 열차에 올랐을 때 우리 사이의 어색함은 사라지고 편안함과 기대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객실 조명이 다시 어두워지자 그는 자연스럽게 빈 옆자리로 옮겨 앉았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솔직한 온기가 전해졌습니다. 민호 씨. 네, 미나 씨. 우리 이래도 되는 걸까요? 마음이 이끄는 대로 하는 겁니다. 우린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어요. 그의 말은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제 어깨에 손을 올렸고 저는 자연스럽게 그의 어깨에 머리를 기댔습니다.
얼마나 오랜만에 느껴보는 온기인지요. 그의 품은 따뜻했고 그 안에서 저는 완전히 안전하다고 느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편하네요. 제 속삭임에 그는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의 손은 거칠었지만 따뜻했습니다. 우리는 손을 맞잡은 채 서로의 체온을 나누었습니다. 저도요. 혼자라는 게 참 외로운 일이더군요. 그가 제 머리카락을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그 손길이 너무도 다정해서 눈물이 날 것만 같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는 천천히 제 얼굴을 자신의 쪽으로 돌렸습니다. 희미한 통로 불빛에 비친 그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민아 씨. 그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제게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눈을 감았고 그의 입술이 제 입술에 닿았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키스였습니다. 격렬하지는 않았지만 그 어떤 것보다 간절하고 애틋했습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그렇게 서로를 느꼈습니다. 키스가 끝나고 그는 저를 더욱 꽉 안아주었습니다. 저도 그의 등을 감싸 안았습니다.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껴안은 채 한참을 그렇게 있었습니다. 이렇게 안고 있으니 살아있다는 게 느껴져요. 그의 가슴에 얼굴을 묻은 채 제가 말했습니다. 저도 그래요. 당신 덕분에 다시 숨쉬는 기분입니다. 그의 심장 박동 소리가 제 귀에 들렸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의 따뜻한 체온과 심장 소리. 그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행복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나눈 조용한 대화와 따뜻한 포옹, 그리고 애틋한 키스는 지난 세월의 상처를 조금씩 녹여주었습니다. 이 여행이 끝나도 우리 계속 만날 수 있을까요? 그의 조심스러운 제안에 마음이 복잡해졌지만 이 인연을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조용히 연락처를 교환하고 다음을 기약했습니다. 부산에 도착해 헤어질 때 우리는 일주일 후에 다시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정말 꿈만 같은 밤이었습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일주일 후 민호 씨는 저를 만나러 대전까지 와주었습니다. 우리는 어색함 없이 재회했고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이처럼 편안했습니다. 조용한 카페에 앉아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미나 씨, 그날 이후로 계속 당신 생각만 했습니다. 저도요. 이런 감정은 정말 오래간만이에요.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고 앞으로 한 달에 두 번씩이라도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는 저를 한적한 강변공원으로 이끌었습니다. 석양이 지는 강변은 아름다웠고 우리 말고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벤치에 나란히 앉아 강물을 바라보던 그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미나 씨, 당신을 만난 건 기적 같아요. 저도요. 이런 날이 다시 올 줄 몰랐어요. 그는 천천히 저를 자신의 쪽으로 끌어당겼고 저는 자연스럽게 그의 품에 안겼습니다. 햇살 아래서 우리는 오래도록 껴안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안고 있으니 정말 살아있다는 게 느껴져요. 저도요. 당신 덕분에 다시 제 심장이 뛰는 걸 느낍니다. 그가 제 이마에, 뺨에, 그리고 입술에 부드럽게 키스했습니다. 저도 그에게 응답했습니다. 우리의 키스는 젊은 날의 것처럼 격정적이지는 않았지만 훨씬 더 깊고 진실했습니다. 오랜 시간 서로를 느끼며 우리는 말없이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해가 완전히 지고 어둠이 내린 후에야 우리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제 손을 놓지 않았고 저도 그의 손을 꽉 잡고 있었습니다. 오늘 밤 함께 있고 싶어요. 그의 조심스러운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조용한 펜션을 찾아갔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서로의 외로웠던 시간들을 위로해 주었습니다. 서툴렀지만 진실했고 격렬하지는 않았지만 애틋했습니다. 얼어붙었던 제 마음이 완전히 녹아내리는 순간이었죠. 그의 품에 안겨 잠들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나는 아직 살아있구나. 그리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구나. 시간이 흘러 6개월이 지났습니다. 우리는 약속대로 한 달에 2번씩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만남이 거듭될수록 현실적인 문제들이 생겨났습니다. 적지 않은 교통비와 주변의 시선, 자녀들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우리를 무겁게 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재혼 대신 서로를 아끼는 소중한 친구로 남기로 했습니다. 만남의 횟수도 2달에 한 번 정도로 조정했죠. 처음에는 아쉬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관계가 우리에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뜨겁게 타오르는 사랑은 아니지만 세상에 나를 이해하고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가끔 만나 식사를 하고 산책을 하며 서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그날 밤 늦은 기차가 아니었다면 지금의 우리도 없었겠죠. 58의 나이에 다시 찾아온 이 소중한 인연은 제 삶에 새로운 의미를 더해 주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외로움을 느끼고 계신 분이 있다면 마음의 문을 꽁꽁 닫지 마세요. 진정한 인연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기도 하니까요. 여러분의 삶에도 따뜻한 봄날이 찾아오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